독일 역사의 가장 어두운 시기, 선동에 휩쓸린 폭도들이 무고한 상점 주인의 창문에 돌을 던지고 여성과 어린이들이 야외에서 잔인하게 모욕을 당하던 시절에 젊은 목사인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러한 잔악 행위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려고 여러 해 동안 노력했던 본회퍼는 어느 날 저녁 집에 돌아왔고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두 남자가 그를 체포하려고 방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말해야 했습니다. 감옥에서 본회퍼는 시인과 사상가의 나라였던 우리나라가 어떻게 겁쟁이와 사기꾼, 범죄자의 집단으로 변질됐는지에 대해 반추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문제의 근본 원인은 악의가 아니라 어리석음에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의 유명한 옥중서신에서 본회퍼는 선의에 반대되는 위험한 적은 악의보다는 어리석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사람은 악에 항의할 수 있습니다. 악은 힘을 사용하여 들춰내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방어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음에 대해 항의하고 무력을 사용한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규의 경일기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선입견과 모순되는 사실은 그냥 믿을 필요가 없는 것이 됩니다. 반박할 수 없는 경우 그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고 무시되거나 우연한 일로 치부할 뿐입니다. 이 모든 일에서 어리석은 사람은 자만심에 빠지고 쉽게 짜증을 내고 공격에 집중함으로써 위험한 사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을 대할 때는 악독한 사람보다 더 조심해야 합니다. 어리석음을 이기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그 본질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확실한 것은 어리석음은 본질적으로 지적 결함이 아니라 도덕적 결함이라는 것입니다. 머리 회전이 놀라울 정도로 빠르지만 어리석은 인간이 있는가 하면 지적으로 둔하지만 전혀 어리석지 않은 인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받는 인상은 어리석음이 선천적 결함이라는 것이 아니라 특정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리석게 된다는 것, 혹은 오히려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나도록 내버려 둔다는 생각입니다. 고독하게 사는 사람들은 집단 생활을 하는 개인들보다 이러한 결함이 나타날 가능성이 작습니다. 따라서 어리석음은 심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사회학적 문제로 보입니다. 강력한 권력의 급부상은 그것이 정치적이든 종교적이든 인류의 상당 부분을 어리석음으로 오염시킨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마치 이것이 사회학적 심리학적 법칙인 것처럼 한 일방의 권력은 다른 일방의 어리석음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서 벌어지는 일은 지성과 같은 특정한 인간 능력이 갑자기 쇠퇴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부상하는 권력의 압도적인 영향 아래서 인간은 내적 독립성을 박탈당하고 다소간 의식적으로 자율적인 입장을 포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사람이 종종 고집이 세다는 사실로 인해 그가 독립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사실상 한 인간으로서의 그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정신을 사로잡고 있는 슬로건, 표어, 기타 등등의 것들과 상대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는 망상에 빠져있고 눈이 멀고 오용되고 자신의 존재 자체가 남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은 생각 없는 도구가 되어 어떤 악도 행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이 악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교육이 아닌 해방 행위만이 어리석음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부분의 경우 진정한 내적 해방은 외적 해방이 선행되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을 설득하려는 모든 시도를 포기해야 합니다. 본회퍼는 1945년 4월 9일 새벽 플로센부르크 집단 수용소에서 아돌프 히틀러에 대한 음모에 연루되어 사망했는데 이는 미군 병사들이 수용소를 해방하기 불과 2주 전이었습니다. 행동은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책임에 대한 예비로부터 나옵니다. 도덕사회에 대한 궁극적인 시험은 어떤 세상을 후손들에게 물려줄 것인지에 대한 물음입니다. 라고 본회퍼는 말한 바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을 확인하여 본회퍼의 원문 텍스트인 10년 후를 읽어보세요. 본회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거나 배경음악 없이 이 영상을 다운로드하려면 sproutschool.com으로 이동하세요.